인천시청 앞에는 미래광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래광장, 광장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앞으로 미래광장 주변 도로가 주말에는 차 없는 거리로 지정돼 새로운 시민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최용원 기자입니다.
인천시청 앞 광장로 일부 구간이 소통과 나눔의 거리로 새롭게 탈바꿈됩니다. 시청 정문 앞에서 미래광장, 농협 인천본부 입구까지의 사백팔십 미터 구간이 구월 사일부터 차 없는 거리로 조성됩니다. 이에 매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일요일 오후 열 시까지 이 구간의 차량 통행이 통제됩니다. 현재 광장로에는 음악 분수대와 벤치 등이 설치돼 있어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시민협의체인 인천 미래광장은 앞으로 광장로 일대에 다양한 문화 이벤트를 적용해 시민들이 보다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참여 공간을 늘릴 계획입니다.
주말에 차 없는 거리를 만들고 어, 주말 동안에는 그 거리를 막아서 사람들이 와서 즐기고, 즐기고 이야기하고 놀고 어, 이런 공간들이 되다가 그러한 것들이 단계적으로는 일시적으로 주말에만 차를 막았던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인천만의 그런 소통과 나눔이 있는 거, 광장으로서의 진화된다.
인천 미래광장은 이십 일 시민토론회를 열어 시청 앞 광장로 운영과 발전 방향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어떤 인천의 그런 도시 정책,
토론자들은 광장로가 소통의 장이 되기 위해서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가장 중요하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진짜 그 중동부 인천의 어떤 그 정체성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장.
한편 시청 앞 광장로에는 청소년과 시민, 사회단체 등이 참여하는 벼룩시장, 희망장터 등이 열릴 예정입니다. 또 지역 문화예술인이 운영하는 시민문화교실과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등이 진행될 계획입니다. NIBnews 최용원입니다.